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아, 승무패 사십오 회차입니다. 그러니까 직전 회차입니다. 그러니까 앞, 어, 마감이 이제 토요일 날 마감되는 게 사십칠 회차이니까 사십육 회차까지 진행이 됐고, 그러니까 직전, 직직전, 뭐 직전, 뭐 요렇게 되는 사십오 회차 사 등 적중에 성공을 했고요. 예, 승무패 사십칠 회차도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일단 멤버십 전용으로 이제 올려, 어, 놨으니까 멤버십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승무패 사십오 회차, 그리고 자, 여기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 십구 점 이 배, 십구 점 이 배 적중했던 내용 있었고, 케네디 스코어 나오면서 시애틀 쪽에 에, 무게중심을 두고 들어갔던 것이 주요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 메이저리그 조합, 어, 중저배당향 후순위 압축 적, 어, 적중에 성공했던 내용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 야구 적중, 어, 했던 내용, 어, 가지고 있습니다. 예, 부주력, 어, 후순위 적중. 그리고 여기는, 어, 그래도 예, 예, 한 개 경기 아쉬움이 좀 있었는데, 어, 요코하마랑 한신 요렇게 조합 적중해서 있었던 것인데, 요 팀들, 특히 한신 같은 팀들, 아, 같은 팀, 요건 좀, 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선전이 나올 수 있는 팀이니까 한번 요 주위에서 지속적인 관심을 두고 볼 필요가 있다. 투타 밸런스가 이쪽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어, 멤버십 프로 등급, 어, 프로토 승부식입니다. 자, 쓰리폴드 십 점 칠 배 올킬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굵직 세 개 경기 쓰리폴드로서, 어, 두 자리 숫자대 이상의 고액 배당, 어, 조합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은 그 세 개 경기들이 전부 다 굵직굵직한 큰 배당의 역배당들, 에, 그리고 승일패를 통한, 어, 통한 배당 메이드가 크게 됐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예, 그런 내용이었었고요. 승일패를 가지고, 어, 크게 배당을 만들어서 그러면서 압축이 되는, 뭐 편성도 이런 편성이었지만, 이였지만 요렇게, 예, 적중이 나왔던 내용. 오릭스의 삼 점 이오 배 승일패 활용, 어, 초고배당 메이드, 요게 이제 하이라이트였었고요. 어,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구십이 점 칠 배 적중했던 내용. 구십이 점 칠 배 내슈빌의 다득점, 어, 승리를 보고 들어갔던 게 주요했었고, 다음 여기 한 개 경기는 무가 뜨면서 나머지 경기 쓰리폴드 올킬, 그리고 중저배당향 적중, 여기도 방어, 어, 적중, 예, 여기 축구토토 여기 기록식입니다. 아, 기록식 매치가 아니라 이제 오타가 났네요. 어, 기록식 칠 점 이 배 한국 중국 경기가 있었고, 요게 이제 매치 토토이지요. 십사 점 오 배 적중, 기록식으로, 여기는 매치로, 그리고 어, 메이저리그 경기 중저배당 향 적중에서 세 개 경기 적중, 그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이제 기록식 이십 점 오 배 적중, 요런, 어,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다시 일본 야구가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가 남아 있는데, 다시 이제 한국 야구 또, 어, 미국 야구는 올스타 브레이크를 이제 끝내놨기 때문에 본격적인 이제 후반기 레이스에 들어갑니다. 자, 거기에 발맞춰서 다시, 예, 좀 적중 페이스도 좀 더 끌어올려 볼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